숭구리당당 숭구수학.
와!
이번 시간에는 정비례 및 반비례의 관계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비례는 뭐냐? 두 양이, 두 양이 엑스와이입니다. 서로 같은 비율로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관계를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일일 때는 이였다. 어떻게 됐습니까? 두 배 됐죠? 두 배. 두 배가 됐습니다. 음. 그러면 세 배 되면은 이것도 세 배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육이 되겠죠? 그럼 요건 네 배가 됐다. 그러면 이의 네 배는 이, 사, 팔. 그럼 요건 다섯 배가 됐으니까 요것도 다섯 배가 돼야 된다. 그러면 십. 자, 그 다음 밑에 거 잘 보세요. 밑에 것은 어떻게 되느냐? x가 일, 이, 삼, 사, 오일 때 y는 마이너스 삼. 오, 마이너스 삼이다. 여기서 시작이 다르죠? 시작이 마이너스 삼이다. 요거는 마이너스 삼. 자, 그러면은 요거는 요걸 두 배 했다. 요걸 두 배 했다. 그죠? 잘 안 나오죠? 자, 보자. 그럼 요것도 두 배 하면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육이 됐다. 두 배 곱하기 이. 이건 곱하기 삼이 했죠. 곱하기 삼. 이것도 곱하기 삼만 하니까 마이너스 구. 음. 이건 마이너스 뭐가 됩니까? 십이 되고, 이건 마이너스 십오. 음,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정비례는 항상 증가하는 줄 아는데 얘같이 증가할 수도 있고, 얘같이 증가할 수도 있고, 얘같이 또 감소할 수도 있죠. 음수일 때는. 무작정 정비례 한다고 이렇게 항상 증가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감소할 수도 있다. 반비례를 보겠습니다. 한쪽 양이 어떤 비율로 변합니다. 어, 비율로 변했습니다. 다른 쪽의 양은 역수의 비율로 변하는 관계를 반비례라고 얘기합니다. 역수. 자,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두 배 됐죠? 곱하기 이였다. 그럼 이건 뭐가 되겠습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 되겠습니다. 역수. 이의 역수는 이분의 일이죠. 음. 그 다음에 요거는, 이것은 곱하기 삼이 됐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역수. 역수의 비율로 변하는 관계입니다. 그럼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은 뭐가 됩니까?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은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는 네 배 했으니까 요거는 사분의 일 배 해야 되겠네. 이 곱하기 사분의 일 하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분의 일. 자, 이, 일, 삼분의 이, 이분의 일. 그럼 이건 곱하기 오를 했기 때문에 이건 곱하기 오분의 일. 이 곱하기 오분의 일. 따라서 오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를 느껴야 됩니다. 한번 느껴봅시다. 두 개 곱하면 뭐가 될까요? x 곱하기 y는. X 곱하기 y는 이 된다. 그죠? 이. 이것도 곱하니까 약분돼서 이가 되고, 이것도 약분돼 갖고 이가 되죠. 이것도 뭐가 됩니까? 오, 오 약분돼 갖고 이가 된다. 엑스와이는 이. 이렇게 됩니다. 이걸 다르게 표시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y는 x분의 이. 음. 이게 반비례의 식입니다. 음. 이걸로 이제 그래프를 나중에 다음 시간에 그리게 됩니다. y는 x분의 이. 음. 조금 전에 했던 거는 정비례였고, 요거는 반비례라고 합니다. 음. 조금 이따 또 정비례 또 나오니까 그때 또 봅시다. 자, 요건 뭐가 될까? 곱하기 이를 했죠. 그럼 요건 뭐가 됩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이, 이 약분되고 마이너스 일. 맞죠? 요건 곱하기 삼이 됐다. 음, x가 이렇게 변해다. 세 배로 변했으면 요거는 곱하기 삼분의 일이 해갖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요건 또 사분의 일 곱해야 되죠. 요거 곱하기 사니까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 요것도 곱하기 오였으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분의 일. 따라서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개 한번 곱해보자. 음, 곱하니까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이 된다. x 곱하기 y는 마이너스 이. 다 그래 되죠? 음, 마이너스 이. 이것도 삼, 삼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이. 이것도 이하고 이하고 사하고 약분하니까 이 되고, 따라서 마이너스, 이것도 오하고 마이너스 오분의 이 하니까 오, 오 약분되고 마이너스 이. 음, 여기 바로 반비례식이 됐습니다. y는 x분의 마이너스 이 혹은 y는 마이너스 x분의 이 같은 말입니다. 요거는 일상생활에서 정비례는 증가하고 반비례는 감소한다는 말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방금 보다시피 이건 반비례였는데 어떻게 이, 일, 삼분의 이, 이분의 일, 오분의 이 점점 줄어들었죠. 어. 반비례가 감소한다. 근데 여기는 맞았는데 여기는 안 맞죠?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점점 증가합니다. 마이너스는 절대값이 클, 클수록 작아지도, 작아지죠. 절대값. 절대값 하는 게 뭔가 하면 절대값 마이너스 이 이꼴 이. 즉 음수를 없앤다. 마이너스 없애는 걸 절대값이랍니다. 요래 절대값 뭐 이. 이가 더 크죠? 그렇지만 이 값은 더 작은 값입니다. 수직선 상에 볼 때 마이너스 이는 여기 옵니다. X라 해놨는데 요걸 갖다가 Y라 해도 관계없습니다. 수직선이니까. Y의, Y의 수직선이니까. 자, 마이너스 일은 여기 오죠. 영은 여기 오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요쯤 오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중간에 오고, 점점 영에 가까워진다. 그죠? 이와 같이 자꾸 커질 수도 있다. 작아질 수도 있고 커질 수도 있고. 이와 같이 일상생활에서 정비례는 증가하고 반비례는 감소한다는 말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는 조금 전에 얘기했죠. X가 두 배, 세 배, 네 배라 하면은 Y도 두 배, 세 배, 네 배 되는 것을 정비례라 하고, 반비례는 뭡니까? 반비례는 역수배 되죠. X가 두 배 되면은 이분의 일 배 되고, X가 세 배 되면은 삼분의 일 배 되고, X가 네 배 되면은 사분의 일 배 되고, 이와 같이 역수로 되는 것을 반비례라고 얘기합니다. 자, 정비례는 y equal 에이엑스로 표시하고, 정비례 y equal ax, y equal ax. 조금 전에 y equal 이엑스 했을 거야. 그치? 두 배 된다든지 이렇게. 음. 반비례는 조금 전에 했죠. 음, y는 x분의 a. 음. A는 뭐냐? 비례상수라고 얘기합니다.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은 상수 C 하면서 자주 나옵니다. 대문자로 표시합니다. 소문자로 표시할 때도 있습니다. Constant, 일정하다는 뜻이에요. 상수, 비례상수, 요도 비례상수 A 되겠죠. 그리고 A 있고.
비례상수라고 얘기하고, x는 독립변수랍니다. 독립변수, y는 종속변수. 무슨 뜻이냐? 음, 독립됐다. 대한독립만세 하듯이 x는 자꾸 변한다. x의 변화에 따라서 y는 종속되는 거야. x가 이일 때 a가 만약에 이라 합시다. 이, 이는 사 됐죠? 이와 같이 y는 x에 종속된다 합니다. x가 삼일 때는 삼, 이, 육 이와 같이 점점 바뀐다. 그죠? a는 상수라 했다. 상수, 어떤 일정한 수. 자, 일 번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오백 원짜리 사탕 음, X개의 가격을 와이원이라 합시다. 한 개면 오백 원이지 뭐. 두 개면 천 원이고. 너무 쉽다, 그죠? 이건 삼, 오, 십오, 천오백 원. 요거는 이천 원. 요거는 이천오백 원. 자, 이거 식을 세워볼까? y는, y는 오백 엑스다, 그죠? 오백 엑스. 오백 엑스. 비례상수는 오백. 이거 상수다. 여기 독립변수고 여기 종속변수란다. y는 오백 엑스. 자, y가 x에 정비례하고, 음, 정비례한다 하면 그럼 y equal 에이엑스 이랬으면 되겠네. 정비례. 정비례 y equal 에이엑스. 자, x equal 이일 때 이를 잡아놓읍시다. y는 팔이다. 팔이다. 음, 그러면 a는 사 되겠네. a는 사. 사, 이, 팔. <laughs> 자, y equal 사 엑스라 하는 정비례가 나옵니다. 자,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 값은 뭘까요? 답 나옵니다. 마이너스 팔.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y equal 뭐가 됩니까? Y equal x분의 a라 쓰는 게 낫겠죠? x분의 a. 반비례는 분모에 x가 들어갑니다. 이걸 잘 기억하세요. 엑스와이는 a 해도 되고 둘 다 같은 식입니다. 양변에 x를 곱하면 이렇게 되죠. x가 이일 때, x가 이일 때 y는 팔. 그럼 쓰자. 팔은 이분의 a, a는 십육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y equal x분의 십육 됐죠. a가 십육이니까.
A가 십육이니까 y equal x분의 십육. 자, 그러면 여기에 x가 사일 때, x가 사일 때, x가 사일 때, 어, 나왔네. y 값은 y는 뭐 나옵니까? 사분의 십육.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 음, 쉽게 나오죠? 다음 사 번 문제. 넓이가 사십인 직사각형. 음, 넓이가 사십이래. 넓이가 사십이래. 그럼 직사각형은 가로 곱하기 세로죠. 가로를 x라 하고 여기 y는 x 곱하기 y는 사십. 어, 반비례다, 그죠? 조금 전에 했다. x 곱하기 y는 사십. 나왔네. 이십. 그 다음에 건 뭡니까? 십. 오, 팔, 이, 사십. 팔, 오, 사십. 사십. 이. 자, 이번 시간에 했는 걸 잘 기억하세요. 정비례의 관계식은 y equal 에이엑스였다, 그지? 요건 반비례는 y equal x분의 a. 아, 이거는 일 차 함수랍니다. 일 차 함수. 언제 배우느냐 하면은 다음 시간에 그래프에서 조금 배우고 다시 또 언제 나오느냐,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또 나옵니다. 잘 기억하시오. 요거는 분수 함수라 하며 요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나옵니다. 음. 자, 그때도 또 요거 그래프 그리고 그때도 또 그래프 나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